이천이십이 이십삼 도르트문트 시즌 리뷰 결과. 제가 영입한 애는 디아스랑 가브리에우거든요. 나머지는 얘네가 맨시티에서 홀란드 팔고 다 이런 쓰레기들을 천칠백억 원을 썼더라고요. 에이아이가 참 바보스럽죠. 네, 일단 리누는 좋았고 줄레도 좋았고 얘는 좀 별로, 자란도 괜찮았고 디아스가 생각보다 없었는데 얘 가브리에가 참 좋았네요. 가브리에우가 인버 윙으로서 되게 좋았어요. 방출은 뭐 제가 한 게 아니라서 임대도 제가 한 게 없습니다. 분데스리가는 이 위, 챔스 준우승, 포칼 탈락, 아, 라이프 찬스였구나. 슈퍼컵도 바이레를 쳤고 팔 대 영, 이건 제가 한 경기네요. 일월 이십이일 제 데뷔전 경기 같은데 기억에 남을 챔스 최고 득점 세 개죠. 어, 스폰서 천억이나 넘, 거의 천억이나 넘었네. 방송수익, 로아스, 벨링엄, 자라, 줄레, 후멜. 제가 일월 말부터 했으니까 예, 제 주전들이네요. 여기서 아킬레로 좀 바뀔 수 있고, 음, 팬선정, 영플레어, 최고기야, 게헤이루가 도움, 무실점, 최다, 홀랭이. 여기까지입니다. 트로피가 없으니까 마지막에 트로피 화면이 안 나오는구나. 젠장.